한국 영화사의 가장 충격적인 실화. 거장의 감독과 스타 배우가 북한에 납치됐습니다. 1978년 배우 최은희는 영화 관련 미팅을 위해 홍콩에 갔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북한 공작원에게 납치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몇 달 뒤 그녀의 남편이자 당대 충무로 최고의 영화 감독이던 신상옥마저 마치 유인책처럼 같은 방식으로 북한에 끌려갑니다. 이 모든 건 김정일의 작품이었습니다. 영화를 사랑했던 그는 남한 최고의 감독과 배우를 납치해 북한 영화 수준을 끌어올리려 했던 겁니다. 두 사람은 감시와 협박 속에 살며 수년간 북한 선전 영화를 제작해야 했습니다. 탈출을 시도하다가 실패해 신상옥은 수용소에 보내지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5년이 지나 1983년 두 사람은 북한의 영화 외교 명목으로 오스트리아 비엔나 영화제에 동행하게 됩니다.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호텔에서 몰래 빠져나온 두 사람은 차를 타고 곧장 미국 대사관으로 달려갔습니다. 북한 경호원들이 뒤쫓았지만 극적으로 대사관 문 안으로 들어가며 탈출에 성공합니다. 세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. 감독과 배우가 영화처럼 북한에 납치됐다가 탈출했다. 한국 사회는 이들의 귀환을 환영했지만 일부에서는 북한에서 만든 영화 때문에 의심의 눈초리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두 사람은 분명 피해자였습니다. 그들의 증언은 북한 정권의 실체를 드러내는 중요한 기록이 되었죠. 한국 영화사에서 가장 영화 같은 실화. 감독과 배우가 겪은 북한 납치 사건, 여러분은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?